찬송가 320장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320장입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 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3장 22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3장 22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서 거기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베푸시더라. 요한도 살렘 가까운 에논에서 세례를 베푸니 거기 물이 많음이라. 그러므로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더라. 요한이 아직 옥에 갇히지 아니하였더라. 이에 요한의 제자 중에서 한 유대인과 더불어 정결 예식에 대하여 변론이 되었더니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품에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아멘. 이 새벽 시간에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또 말씀을 듣기 위해 모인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오늘 요한복음 3장 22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서 세례 요한의 고백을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오늘 이 본문은 빛이신 예수님 앞에서 세례 요한이 자신을 낮추고 오직 예수님만을 높이는 위대한 신앙의 모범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과 방향은 어디를 향해야 하는지 함께 고민하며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요한복음 22장에서 26절 말씀을 다시 보면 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서 거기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베푸시더라. 요한도 살렘 가까운 에논에서 세례를 베푸니 거기에 물이 많음이라. 그러므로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더라. 요한이 아직 옥에 갇히지 아니하였더라. 이에 요한의 제자 중에서 한 유대인과 더불어 정결의식에 대하여 변론이 되었더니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품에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아멘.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며 유대 땅에서 제자들과 함께 사역을 이어갔습니다. 이때 세례 요한 역시 살렘 근처 에논에서 세례를 베풀고 있었습니다. 두 사역이 활발하게 진행되면서 사람들의 관심은 자연스럽게 예수님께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요한의 제자들은 이 상황에 대해서 우려와 함께 시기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들은 요한에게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자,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자가 세례를 베품에 사람이 다 그쪽으로 갑니다 라고 이렇게 불평합니다. 이것은 매우 인간적인 반응입니다. 자신이 따르던 스승의 명성과 영향력이 줄어들고 다른 이의 인기가 높아지는 것을 보며 질투와 시기심이 생겨나는 것은 어쩌면 자연스러운 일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시기심은 종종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더 큰 일을 보지 못하게 만들고 분열과 갈등을 초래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다른 사람의 성공이나 인기를 보며 혹 마음속에서 시기심이 두려워지진 않습니까? 교회 공동체 안에서나 우리의 일터에서 다른 사람의 성장을 나의 손실로 여기는 어리석음에 빠져 있지 않은지 돌아봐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일은 경쟁이 아니라 협력입니다. 우리의 초점이 언제나 하나님의 영광에 맞춰져 있어야 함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27절에서 29절 말씀에 보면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아멘. 세례 요한의 이 대답은 우리의 마음을 울리는 진정한 영적 성숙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제자들의 불평에 흔들리지 않고 세 가지 핵심적인 말씀을 선포합니다. 첫 번째는 모든 것은 위로부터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만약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아멘. 자신의 사역과 명성 역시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졌음을 인정하는 신앙 자세입니다. 우리의 모든 재능, 능력, 지위, 심지어 생명까지도 모두 하나님께로부터 온 선물임을 고백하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두 번째로 자신의 역할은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는 자입니다. 세례 요한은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 한 것을 너희가 증언하는 자요. 아멘. 그는 자신이 메시아가 아님을 분명히 밝히며 자신의 역할은 오직 오실 메시아를 증언하고 그분의 길을 예비하는 것임을 재확인합니다. 그는 자신의 본분을 정확하게 알았고 그 역할에 충실했습니다. 세 번째, 신랑의 친구로서의 기쁨입니다. 세례 요한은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신랑의 친구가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것만으로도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아멘. 세례 요한은 자신을 신랑을 위해 모든 것을 준비하고 신랑을 높이는 신랑의 친구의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신랑의 친구는 신랑의 신부를 맞이하는 모습을 보며 자신의 모든 수고를 보상받는 기쁨을 느낍니다. 세례 요한은 사람들이 자신에게서 예수님께로 가는 것을 보며 질투 대신 큰 기쁨을 누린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믿음의 태도입니다. 우리의 삶의 중심에 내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계실 때 우리는 세례 요한과 같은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며 기뻐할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이 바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마음입니다. 마지막으로 요한복음 3장 30절 말씀에 보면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아멘. 이 말씀은 세례 요한의 신앙과 삶의 정점을 보여주고 있는 고백입니다. 그는 흥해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아멘. 이 말씀은 단순히 겸손을 넘어선 위대한 선포입니다. 자신의 존재의 목적이 오직 예수님을 높이는 데 있다는 분명한 선언입니다. 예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 위해서라면 자신의 명성이나 영향력이 줄어드는 것도 마다하지 않겠다 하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였습니다. 그의 사명은 오직 메시아의 길을 곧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메시아가 오셨으니 그는 자신의 사명이 완성되었음을 알고 기꺼이 퇴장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의 삶은 오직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었기 때문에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오늘 이 새벽 우리는 이 세례 요한의 고백을 우리의 고백으로 삼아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예수님이 높아지고 우리의 자아가 낮아지는 진정한 쇠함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재능, 우리의 시간, 우리의 물질, 그리고 우리의 모든 삶의 에너지가 오직 예수님의 복음과 영광을 위해 사용될 때 우리는 진정한 영적 풍요와 기쁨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궁극적인 목적은 내가 흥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흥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흥하실 때 비로소 우리의 삶은 진정한 의미와 가치를 찾게 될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고백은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큰 도전과 깨달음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 자신을 높이려고 또 드러내려고 하기보다는 오직 예수님을 높이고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 자신을 낮추는 세례 요한과 같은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이 새벽의 시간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다짐하시길 바랍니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는 이 고백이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에 울려 퍼지시기를 원합니다. 오직 예수님만을 높이고 증거하며 예수님의 오심을 기뻐하는 신랑의 친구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거룩한 새벽 저희를 주님의 보좌 앞으로 인도하시고 또 오늘 요한복음 3장 말씀을 통하여서 세례 요한의 신앙 고백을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때로는 다른 사람과 비교하여 시기심에 사로잡히고 저희 자신을 높이려고 했던 교만한 모습이 있었음을 회개합니다. 저희의 사역과 삶의 모든 것이 오직 주님께로부터 왔음을 인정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세례 요한처럼 저희의 삶의 목적이 오직 예수님을 높이고 다시 오시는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것임을 분명하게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신랑의 친구 삼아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오직 예수님께서 흥하시고 주님의 이름이 높아진 것을 보며 충만한 기쁨을 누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걸어가신 하나님 아버지, 선교지에 있는 담임 목사님을 기억하여 주시고 영육간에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일정 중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피곤치 않게 하여 주시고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는 곳곳마다 놀라운 성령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오늘 귀국하는 모든 일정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사 평안한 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기도하러 모인 심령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 간절히 아뢰는 저희의 모든 기도 제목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시며 주님의 선하신 뜻 안에서 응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주님의 빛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